지요.
뭐 이런 걸? 휴턴 보잉 이쁘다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속이 빠르다. 아, 오빠 왜 저한테 그래요?
어, 뺏겼어. 아, 기분 나빠.
야, 루드빅한테 엉덩이 맞았어.
<laughs> 나도
아, 피터 죽인다.
졸라 기분 나빠.
엉덩이를 맨내야지.
루드빅한테 엉덩이 맞았어.
아, 피터한테 중앙님 뺏겼습니다. 저 기분 나빠서. 피터 죽여야지.
어?
하하. 채팅참.
저, <laughs> 어?
핵펀치. 어, 잠깐만, 나 어디다 돌리니?
루드빅이다. <laughs>
제 싱크 위치 본 사람.
저요.
설마 저것도 공이야?
제 싱, 싱크 세, 세계 제일 공격이라고. 아, 잠깐만.
어.
내 불크!
뭐라?
야, 단단해. 어?
어?
떨어지 마.
어, 집에 보냈어?
응.
리체, 얘 공이야, 뭐야? 일장 일티는, 일장 일티는 공이지?
니체 방이야. 야, 피터다.
어? 대박, 개피, 완전 개피, 한 대. 아.
<laughs> 아, 망할.
오,
망할. 아, 언니 저한테 이러지 말아요.
빵!
저리 가라. 좋은 말, 좋은 말 할 때 저리 가라.
아이고, 난리 났네.
좋은 말 할 때 저리 가라.
일, 이,
형이 성이 삼 초 준다. 도망가라.
일, 이.
야, 야, 타냐 노티다.
아니야, 노티, 오케이.
어, 어, 우리 맞아.
저기 휴톤도 노트야.
나도 노티야. <laughs>
맞아.
야, 루드빅이 나 간 보고 갔는데?
간 보고 갔다고?
어, 그냥 여기 자동차 있는 데에서 힐끔힐끔 쳐다보다가 갔어.
아, 그래?
해꽃지.
빨리
야,
어시.
이쪽으로 와.
야, 핵펀치는 쿨 빨리빨리 돌아서 타워 있어도 괜찮다 그랬어.
야, 아, 야, 라이,
너 엉덩이 맞았냐? 루드빅한테?
찌찌비 받았음.
왜 엉덩이 맞았다고? 뒤통수 맞았잖아.
더러워.
으하, 직구차,
역시 세계제일 검객.
수치래.
아, 미친, 내 뒤에 타냐 있어. 으. 야, 한 대, 한 대. 우와.
와, 리첼 단단해.
타냐 졸라 아프다.
죽였어?
와!
어, 저 피터 뭐 빨리 따먹어.
꼭 따먹어야 돼? 그냥 먹는 게 아니라?
피터 보호 없어.
아, 따먹을 수도 있지.
오, 안녕? 난 너희 밀어라고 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오빠 이러지 말아요. 오빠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말아요. <laughs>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말아요.
잠깐만. 진짜 돌아버리겠네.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말아요. 야, 휴톤 공평 게이드.
싱크의 상태가?
제 궁 안 보신 분들 <laughs> 눈 구합니다.
야, 싫어요.
아, 잠깐만.
도망가.
똥꼬이다.
야, 저, 야, 저거 저거 맞출 수 있잖아.
아, 잠시만. 아니야.
야, 솔직히 루시 반월이 저런 면에서 리치가 좋은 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루드빅 멍청해.
우와.
<laughs> 앞으로 가면서 타다치기. 아, 안 돼. 우리 다이머스 죽지 마.
아,
도망쳐. 와라. 싫다.
어, 잠깐만.
<laughs> 저 웃겼다. 아, 나한테 왜 그래요? 도망칠 거야. 도망칠 거라고. 야, 좀 방금 그거 좀 재밌었다.
아, 나 튕기는 거 본 사람. 트루퍼한테.
못 봄.
루시, 루시 다
드디어 됐어?
아빠!
고생했다.
예.
그걸 키고 댕겨야지. 안 되겠어.
야, 야, 어, 하하하.
음흠.
빠야빠.
아, 이제 작업할 시간 됐나?
안 됐어.
됐어?
<laughs>
야, 그냥 나 일자 루드빅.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바로 한타나네.
어, 날라온다!
한타가 아니구나.
아,
휴톤. 아, 집에 가. 타냐, 거기가. 어.
아, 아프다.
아, 루드빅, 노티. 아, 진짜.
나 바야바 임팩트다.
아,
어, 뭐야? 아, 리첼이었구나.
만개하리라. 만개했네.
아,
어, 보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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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안녕.
아이고, 죽었어.
어, 뿡뿡, 뿡뿡, 뿡뿡.
밥 먹어야지.
야, 리첼 일 티다, 야. 일 티 공이다, 야.
헤헤. 어, 잘못 찍었다.
시장이야. 야, 야, 휴톤 넘나 약해요. 넘나 약해요.
<laughs>
어, 넘나 약해요.
응. 신발 사야 되는데.
<laughs> 넘나 약해요.
뭐하는 짓이야. 미안하다. 기다려라, 휴톤. 짜랑.
응, 와. 안 뒤지니까. 그렇지. 체력 십사 남고 살았어.
살았니?
<laughs>
서로,
십사 남고 살았어. 나 이 티거든.
아, 잠시. 어?
그래, 시도한다.
어.
아, 다 저기 있어.
어, 마을.
똥 뛰어라, 이 자식. 죽겠다. 죽겠다.
야, 야, 휴톤 딸피다.
제발, 제발. 아,
죽지 끌어 어떻게 살아? 어?
아, 죽을 거 왜, 아, 왜, 왜, 방심이야, 왜.
다무! 다무 개똥.
아,
다무 진짜 무지똥캐다.
죽을 거 하면서 콜라.
미친. 심했다 저건.
아, 이백오십 원만 물어야 되는데, 빨리.
어?
오.
오.
그리고 자동차 개새끼.
<laughs>
흠.
그 소리야.
루시님 엉덩이 조심해요.
이거 궁으로 다.
전지 있잖아요. 사려야지.
사리는 게 뭔지도 알아?
<laughs>
우리 예은이 많이 컸네. 아. 루시 방금, 아니 지금 뭐냐, 어디 갔어?
어?
루드빅한, 루드빅한테 사랑받았어?
응. 제가 날 너무 좋아해.
어, 나 애- 애들, 사람들 죽고, 죽고 있는데 여기서 림 먹고 있, 어, 쓰레기.
인기가 많으면 피곤해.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
아, 나 고추 분쇄기한테 죽었어.
야, 야, 궁 돌려.
아, 뭔 얘기야.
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디, 여긴 아니야.
각이 안, 아니? 각인디?
가게야?
응.
어디? 아,
어, 님! 저기 바로 앞에 있는데 거기서 싱크를 돌리세요.
야, 야, 휴톤 딸피, 휴톤 딸피 한 대!
여기,
휴톤!
뭔 유턴이야. 나 죽었어.
아따, 가시나야. <laughs>
아.
오.
아. 아. 너 이제 질풍 없지?
응.
아.
네.
<laughs>
잘도 이쁘다.
이거 화면이 하, 아무, 하얗고, 안 보여, 아무것도. 계속
에잉, 다음 개똥개. 아, 아니, 아니, 설마, 설마 궁을 돌리라는 말을 거기서 들리라는 말로 알아들을 줄 몰랐어.
네, 가자.
<laughs> 뒤에 휴톤이 있는데, 휴톤이 있어하고 다 잡을 수가 있는데.
뒤도 아니야. 바로 앞에 있었어.
<laughs> 너무 당황했어.
나도 당황했어. 왜 이 키가 눌려졌을까?
림 먹을 가치도 없다. <laughs>
<laughs> 저에게
네.
농담이야.
주시죠.
아니, 내가 먹을 건데? 너희들 다 림 먹을 가치가 없어. 왜냐면 내가 먹어야 되기 때문이야. 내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너희들이 립을 먹을 수 없다.
내 거야.
내 거야. 다 내 거야.
우리 못 먹네요. 던집니다.
히.
아이고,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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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이고, 죽겠지?
음.
아, 물키를 키면 뭘 하나.
<gasps> 졸라 아파.
물키를 키면 뭘 하나. 쇼타임. 어, <laughs> 심한도.
루드빅 둘 개사기야 진짜.
아, 살 수 있다. 아.
아니 못 살아. 와, 쟤 두 개 잘 썼다 진짜. 근데 아무도 없어 그 뒤에.
<laughs>
제일 먼저 태어난 건 샬럿. 그 다음이 나. 우리 다모 친구. <laughs> 와, 멋있어. 진짜 언니잖아.
막, 보면, 크게,
진짜 언니잖아. 개 멋있어.
천상비링을 찍어야겠어.
어, 어, 난, 난
아, 스킬 오늘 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맞냐? 집이라 그래?
강해지고 싶어. 강해지게 해주세요.
아멘.
강해질 수 없어.
가, 더 강해질 수 있게.
난 영원히 강해지지 못할 거야.
응.
아멘.
그런 마음가짐으로는 강해지지 못해.
폭포수로 릿도 못 먹는다. 아,
폭포수는 원래 딜링이 쓰레기라서.
던진다.
야, 저거는 링 다 찍어도 쓰레기라서.
아, 아, 강화 철거반 먹어야지. 아, 저기서 싸움 날 것 같아.
와, 아깝다.
가속파.
잡을 수 있었는데.
어퍼링 다 찍었다.
저 새끼.
그림 사면 뭘 하지?
응?
아니야.
응?
어, 타냐! 맛있겠다. 아, 거긴 아닌가?
오, 미친.
거긴 아니야.
미친!
다이무스? 에, 잠깐만.
아. 으, 씨발. 살았다. <laughs>
아,
야, 미친. 야, 휴톤이 핵펀치 쓰는데 바야바로 피해왔어.
집, 집, 버텨!
뭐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키를 안 먹었는데. 어, 어시 들어왔다.
야, 야, 내가 살았어. 이게 제일 놀라워. 내가 살았어.
이다. 아무도 안 죽였는데 맨날 애들이 나 죽여.
아무도 안 죽였으니까 죽이는 거야.
아, 평합 좀 맺었는데.
평화협정 맺어서 죽이는 거야.
아,
야.
와!
굿. 오, 제법인데.
야!
슈하다 새끼야.
아, 저, 아, 돼지들.
아, 잠깐만 우리 근육돼지한테 립을 주세요.
<laughs> 돼지들.
우리 근육돼지한테 립을 주세요. 어, 우리 trooper 잡는 게 어때? 잡는 게 어때?
내 걸! 에이.
trooper를 잡는 게 어때?
<laughs>
아, 아니다. trooper 안 좋겠다. 아니, 타이밍 안 좋다. 애들 마, 애들 빨리 태어나는구나.
내 거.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육십 렙이.
다 내 거.
와, 잔인하다.
야, 우리
자네트 언니 나랑 같이 립을 같이 먹을.
야, 우리 점수 때 진짜 어떻게 된 게 겹치는 게 없어. 천점대 넘은 사람들이. <laughs> 각각 사, 각각
야, 내 점수 좀 봐. 내 천점, 천장 영원히 안 넘을 거야.
전산 오류 나셨어요?
전산 오류 났어. 나 사실은 전산 오류 나고, 사실은 나 구백, 구천 년 넘어.
최고, 최고.
뭐요? 쟨 바보야. 왜 나 키를 못 먹는데?
이런 빛보다 빠른 <laughs> 안면 가져도 기절이 걸리지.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아야.
기절이 걸릴 확률이 낮아지는 거지 기절이 안 걸리는 건 아니잖아. 아니야?
아야.
내 빠야바가 약하다니.
칠.
내성 달려있어.
어, 나 뭔가, 뭔가 느꼈다.
많진 않은데 달려있어.
나 뭔가를 느꼈어.
뭐? 뭘 느꼈어? 네 마음속에 끓어나는 고동? 아, 짧아.
근데 탄이 있어서 안 될 것 같고.
응. 그렇지. 레베카 카운터도 그랬어.
할게요.
아,
부신다. 이렇게 단단해, 문이.
휴식.
저 문 체력 만 얼마가 되잖아.
좀만 있으면 부시는.
루드빅이야. 야, 아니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루시아.
어!
어, 피터 입성 빠졌다, 빠졌네, 그럼? 응? 아이고. 뒤에! 루드빅, 타냐도 있어. 어.
미안. 아, 씨발. 죽, 죽여라.
어!
<clears throat>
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그대로 도망쳐. 쭉, 쭉 빼.
이건 내 거.
너, 어.
뒤에 루드빅 온다잉. <laughs>
산다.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산다. 산다.
야, 가까이 와라.
핵구지.
산다.
<laughs>
산다.
아이고, 난리 났다.
아이고, 살았다. 아, 자.
다이무스의 김이야.
잠깐만요. 저 기술 일도 없는데. 다이무스의 기면 뭐 뭔데?
언덕 위에서 춤춰.
만렙인데 죽었어.
스텝 받는다. 와, 나 천점 넘었어.
루트 한 대인데. 루드빅 한 대인데 아깝다.
루드빅 한 대라고. 가서 싱크 돌린다.
어. <laughs>
네. 삼칠도. <laughs>
아니, 너무 웃겼던 게, 야, 야, 호자가 저거 휴톤 잡기 캔슬 시킨 것도 못 알아가지고 뭔지 된지 아냐.
뭐. <laughs>
감금 플레이 했다고.
음. 아.
봤어.
루드빅 아까 한 대던데 저거. 피 없을 텐데.
난 여기 갈게.
음.
어, 가면 안 되나? 아, 잠깐만. 그래.
트루퍼를 제거하겠다.
실퍼를 먹을게요.
제거하겠다.
제거하겠다.
<laughs>
<laughs> 아이고 구수하다. 아, 졸라 구수하다 진짜. 아, 사투리 돌리지 말아요. 아, 사투리 돌리지 말아요.
아, 너무 웃겨.
아, 사투리 돌리지 말아요.
<laughs>
아, 사투리 돌리지 말아요.
제거하겠다.
아, 아, 전라도 사투리 얼마나 고소하고 좋냐.
아, 맞아.
그러지 않아?
아, 너무 웃겨.
우리 쪽 사투리 완전 고소하고, 고소, 고소하고는 뭐야, 고소. 오늘 어록 만든다, 야, 아주.
입금해드렸습니다.
어록을 만든다, 어록을 만들어.
야, 나 뭔가 걸렸는데 여기 이인공이야!
이쪽으로 와주세요.
그래. 엄마 여긴 아닌 것 같아.
튕겨라, 단월.
야, 어, 게임 끝나나? 어, 끝났네. 뭐야, 사냐, 저거. 안 닿네?
아, 안 아파.
이티비!
없냐? 님도 없냐?
어, 기꺼놨어.
아. 야, 쫀다. 우리 왜 이렇게 킬의 분포와 분포 안 한 게 확실하냐? <laughs>
난, 난 그 와중에 아무도 안 죽였어. 역시 살렸어. 네, 평화주의자.
사람, 사람, 샤, 사람 샬럿. <laughs> 사람 살.
아, 살아남기만 하면 되죠.
야, 경험치 절반 올렸다.